자, 681번을 보자. 자, 함수가 주어져 있고 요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0일 때 바로 상수 k의 값을 구하래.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좀 그릴 건데 먼저 기본이 되는 코사인 x라는 그래프를 가지고 시작을 하자. 그리고 코사인 x 그래프는 여기다 이렇게 그려놓고 지금 한 주기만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나오지. 여기가 이제 1이 되고 여기가 0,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자, 이 그래프를 지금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한 거니까 그래프 자체를 이동하지 말고 여기 숫자를 가지고 좀 변형하자. 그럼 1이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하면 여기 마이너스 1로 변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아래로 두 칸 내려가면 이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결국은 x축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존재하는 거겠지. 자, 그 그래프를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이렇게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꺾어 올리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1이 돼서 이렇게 그래프가 나올 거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y축이 되고 여기가 1이 되고 여기는 3이 되겠지. 당연히 중간은 이제 2가 되는 거고. 자, 이 그래프에서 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요 보라색 그래프를 다시 x축으로 대칭 이동한 거니까 다시 원래의 그래프로 다시 이렇게 요게 다시 원래대로 나오겠네. 이렇게 나올 거고, 그 그래프를 이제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한 거니까 요 값은 결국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나올 거고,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k, 얘는 마이너스 3 플러스 k로 변하겠지. 그래서 이제 이 주어진 함수의 바로 최대값은 얘가 되는 거고 최소값은 바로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최대값과 최소값 합이 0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k 플러스 여기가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k를 더하게 되면 얘가 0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 2k가 4가 되니까 결국은 k가 2가 되겠네. 다시 또 682번을 보자. 자, 주어진 함수가 있고 이 주어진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large m, small m이라고 할 때 차를 구하래. 자, 그러면 문제를 보니까 여기가 사인이 나왔고 여긴 코사인 x-2분의 파이인데 우리가 그 삼각 방정식, 뭐 삼각 부등식 모든 삼각함수들은 하나의 함수로 고치는 게 더 편하니까 여기에 있는 이 코사인 x-2분의 파이를 사인으로 고쳐보자. 일단 얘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 코사인 함수는 바로 우함수이기 때문에, 즉 y축의 대칭인 함수이기 때문에 코사인 마이너스 x는 그냥 코사인 x하고 똑같지. 그래서 결국 이 문제에서 주어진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는 거는 결국 얘는 그냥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하고 똑같은 거고, 그럼 얘는 2분의 파이, 즉 90도 곱하기 1 홀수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여기는 마이너스 x는 그냥 플러스 x건 마이너스 x는 x를 쓰라고 했지. 그 다음에 요 주어진 각이 요 동경이 지금 1사분면에 있으니까 1사분면에서 코사인 다 플러스니까 그대로 놔두면 되겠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코사인 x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주어진 함수는 y는 2 sin x가 되고 이 빨갛게 색칠한 부분이 바로 마이너스 sin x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러니까 결국 주어진 함수는 y는 sin x 마이너스 1이 될 테니까 요 함수의 최대값은 항상 이제 최대값, 최소값은 바로 여기에 있는 요 계수하고 바로 상수에 관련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값은 요 sin x 앞에 있는 계수의 절대값, 즉 1에다가 마이너스 1을 더하는 거니까 0이 될 거고, 최소값은 요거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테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래서 두 개를 빼라고 했으니까 m-m은 0 빼기 마이너스 2가 돼서 답은 2가 나왔다. 다음에 또 683번을 볼게. 자, 함수 y는 이런 주어진 함수가 있고 얘가 최대값이 6, 최소값이 1일 때 a, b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도 먼저 그래프를 그리기 sin 3x부터 시작을 할게. 자, sin 3x는 원래 이제 주기가 원래 2파이에서 3으로 나눈 주기가 이렇게 변하는 거지만 주기라는 거는 결국은 이 x축 방향으로 늘리거나 줄이는 이런 거니까 결국 이 최대값, 최소값은 상하 방향으로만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주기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주기하고는 크게 신경을 안 쓰고 그림을 그릴게. 자, 그럼 먼저 sin 3x라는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x축이 있고 딱 한 주기만 그려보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원래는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지만 무시해도 되지. 여기가 지금 1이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인데 여기에서 지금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요 1이 마이너스 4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5가 되고 마이너스 6이 되겠지. 자, 요 그래프에다가 이제 절대값을 씌운 거니까 이렇게 절대값을 씌운 거니까 얘가 지금 x축을 여기 x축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 x축의 대칭 이동을 한 거니까 결국은 여기 겹쳐지지만 여기다 바로 그리자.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4, 5, 6이 돼. 여기가 4, 여기가 5, 여기 6이 되고 얘를 이제 이동을 대칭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5, 여기가 6, 여기가 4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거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바로 a배를 한 거니까 요 값이 이제 바로 6a가 될 거고 여긴 5a가 되고 4a가 되겠지. 거기다 b를 더한 거니까 이 최대값은 6a에다가 최대값은 6a에다가 b를 더한 거고 그게 최대값이 바로 6이 나온 거고 최소값은 바로 여기였었는데 거기다가 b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4a에다가 b만큼 평행 이동해서 그게 바로 최소값 2가 나왔다라는 얘기지. 이 두 개씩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네. 그래서 빼면 2a가 4가 나오고 a는 2가 나오지. a가 2가 되면 이게 8이 되니까 b는 마이너스 6이 나올 거고. 그래서 a 빼기 b의 값은 2 빼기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답은 8이 나오겠지? 답은 4번이 되겠네. 그러니까 그래프만 뭐 정확하게 그릴 줄 알면 뭐 이런 문제는 쉽게 해결할 수 있지.